Two, three. 엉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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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오. 아싸. 아, 할아버지 할머니 신난다. 어, 신난다. 아이고, 야. 아싸. 오.
이거 알아요?
홀.
아니요, 뭐 몰라요. 이거 뭐예요?
홀.
베트남에서 유행한 춤이 있어요.
오. 홀.
아, 진짜 많이 떴다.
아싸. 아, 신난다.
이거 약간 되게 뭔가 할아버지 같지 않아요? 약간 뭔가 느낌이.
아싸.
시작.
오.
어, 나 이렇게 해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같이 촛불 꺼. 같이 꺼, 같이 꺼.
아유, 끄자. 네, 가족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됐어. 이제 너 먹고 싶은 거
초콜릿 먹어.
우리는 생일날.
저는 저는 직접 생신 때
감사합니다.
이거 준비했어요.
<laughs>
스킨 오셨나고 이거.
안 돼.
나 여기도 몸무게 재는 거
또 먹잖아.
그래, 내일 또 먹잖아.
고장난 셀프로.
<laughs>
크로로.
내가 볼 때 이제 max 이 년 남았어. 이렇게 귀염 떠는 것도.
이것도 그런 거야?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되면 따라오지도 않을 거야.
또 다시 살겠다. 이제는 진짜 잘 다녀.
네, 이제 오 학년 되면
용우는, 아, 용우는
에이아이가 된 거야, 뭐야?
로봇, 로봇, 로봇.
로봇이야.
머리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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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한 것처럼 해. 잠옷. 알았지? 잠.
우리 연기를 잘 못해.
앉아. 이쪽에.
디테일했게.
길 막아.
귀여워.
어, 잠깐만. 비켜. 내가 비밀번호 설정해줘야겠다.
뭐든.
비밀번호가 있어? 로봇도? 어, 로봇 비밀 설정을 일단 해야 되는구만.
칠공칠팔.
어. <laughs> 알았어. 칠구.
칠팔.
용우가 연기를 잘해.
다음 날.
다음 날.
다음 날이야 지금?
다음 날.
하룻밤이 잤어?
가지 마.
로봇가 자는 로봇이 어딨어? 충전, 충전.
어, 모자. 아니, 그 모자 말고.
아, 로봇이 방전됐나? 왜 천천해?
잠옷. 아니, 잠옷 말고 외출옷.
저런 로봇 있으면 편하겠네. 미래에 만, 있,
그러지 말이야. 이거 돈 많이 벌어야지 저런 로봇을 사지 않습니까? 응?
돈 많이 벌려면 뭐야, 어떻게 해야 된다 했지? 용우야?
유튜버 해야지 뭐.
칠공칠팔.
또 갖다 줘.
친구들 다음 날.
또 다음 날이야?
야, 친구네 집에서 잤어?
응.
로봇 잠들었다.
로봇.
비밀번호.
칠공칠팔.
<laughs>
아, 얼굴 칠공칠팔 말고 얼굴 스캔 해놔야겠다.
얼굴 스캔.
스캔 해야 돼. 얼굴 스캔.
됐다. 꺼.
마.
껐다 켜. 껐다 켜.
얼굴 스캔 통과. 통과, 얼굴 스캔 통과.
이제 오, 오빠 얼굴 스캔 이렇게 해야 돼.
아, <laughs> 읽었어. 읽었어. <laughs>
아, 눈동자, 눈, 얼굴 말고 이제 눈동자로 해봐야 돼. 눈동자.
다음 날.
다음 날.
다음 날.
로봇이 너무 편한 거 아니야? 로봇은 계속 문만 열어주면
칠공칠팔.
사람이 많이 움직인다 이거.
로봇이?
아니, 이런 기능도 있어. 충전 없음.
충전 없어. <laughs>
충전하는, 야, 충전하려면 뽀뽀, 뽀뽀해 주는 거야.
칠공칠팔. 칠오.
아, 엄마 이런 기능도 있어.
뭐?
로봇 물 갖다 줘.
어, 물 갖다 줘?
로봇 심부름 천찮다. 어떻게 천찮해.
고마워.
로봇 주인한테 뽀뽀해줘.
싫어, 너 가.
<laughs> 주인 말 잘 들어야 돼, 로봇은.
로봇 여기.
야, 어이.
아유, 진짜 잘하는데.
로봇.
로봇 아주 그냥.
음.
로봇 하나 사고 싶다.
어우,
어?
로봇 찾아보자.
너무 귀여워.
아, 왜 이거 비밀번호 안 들었어?
로봇이, 아니, 춤추네. 잘하네.
로봇 가서 춤춰.
그러면서 진짜 로봇 마냥 그러네.
로봇 자리에 앉아.
<laughs> 주인, 다른, 다른 사람 말은 안 들어. 주인 말만 안 들어, 로봇은. 로, 로봇은 주인 말만 들어.
참나.
날짜도 잘 변경된다. <laughs> 아이고, 오늘 주인, 주인, 주인분이 힘든가 봐.
아유, 오늘은 힘들어?
나 술 마셨어.
술 마셨어.
술 마셨어?
주인분이 술 마셔. 어, 로봇이 어떻게 해야 돼? 주인이 술 마셨으면?
핸드폰.
<laughs>
주인이 쓰러졌어. 얼른 핸드폰 찾아.
얼굴 스캔.
얼굴 스캔해야지.
야, 주인 힘드니까 저기 안아줘.
또 다음 날이야? 골아 떨어졌어, 술 취해서. <laughs> 너 주인이. 어떻게 해야 돼, 로봇이?
저기 가서 뽀뽀해줘야지 일어나지.
기다려야지 뭐, 로봇은.
안 돼!
알람, 알람.
<laughs>
어, 어, 조심, 조심.
오.
뽀뽀 금지 모드!
금지, 금지. 아, 주인이 명령 나왔어. 뽀뽀는 금지돼. 뽀뽀는 금지돼.
모자 벗겨달래.
모자 이렇게 달래?
로봇 물!
아, 아주 술이 안 깬 다음에 자꾸 물만 날래. 주인이.
아, 이제 술 깼어? 아, 이제 멀쩡해졌어?
로봇!
갖다.
야, 로봇 말도 잘 듣네.
아유, 얼마짜리야, 로봇이?
로봇! 만 구천구백구십구만 원! 아니? 그거 아니고 너무 비싸고.
나쁜 사람이 안 돼.
아!
아,
최고급 배터리! 로봇 최고급 배터리. 주인의, 주인의 얼굴을 체크해 봅니다.
<laughs> 주인이가 아닌가 체크해봐.
네.
아, 주인 아닌 것 같은데?
아,
퇴짜나 봐, 주인 아니다고.
진짜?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가짜 같아, 주인이.
눈을 다시 뜨시어 그래봐.
주인이 가짜 같아.
아니 진짜야. 넌, 넌 똑바로 스캔!
<laughs>
심심할 틈이 없네.
음, 친구들이 좋아하겠다.
어? 계속 놀이를 만들어요.
음.
그니까.
네. 로봇이 더 똑똑한 것 같아, 주인보다.
로봇이 또
아, 아 맞아.
예, 주인이, 주인이 좀 샤차네.
로봇이 또, 또 똑똑하지.
이 로봇이 더 똑똑한 것 같아. 업데이트를 너무 많이 시켜줬나 봐, 주인이.
뭐?
로봇 이제 주인 오면은
거부해 좀 한번.
외출로 바뀌어.
최고 배터리.
꼼짝 못해 배터리 갖다 넣어주네.
로봇?
아이고, 너무 충실하다. 아, 로,
귀여워, 진짜.
뭐야 그거? 로봇 모자 써 그래.
응. 가.
알았어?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선택해서 하는 거야?
아.
말 안 듣는 로봇인가 봐. 이게 불량 로봇이네.
지.
아니 지금 이제 집에다가 집에다가 이제 설치하는 거야 이게.
불량 로봇.
로나
모자.
벗겨주라고. 아, 로봇이 잘 못 알아듣네.
로봇 로봇 인식을 잘 못하네 로봇이.
예, 인식이 안 됐어.
뽀뽀해봐, 뽀뽀.
안 됨.
아, 주인이 하다 말, 아니, 로봇이, 로봇이 안 된다고 하는 경우가 어디 있어.
로봇이 로봇 뽀뽀해.
백지론.
뽀뽀해달라고 해봐, 로봇한테.
로봇 뽀뽀해줘.
로봇을 거부 못하거든. 한번 해봐.
로봇은 따라야 돼, 주인 명령.
예, 주인 명령에 복종해야지.
아, 모자는 아니고 리본비.
로봇은 아무 감정이 없어.
응, 뽀뽀 좀 해. 로봇 뽀뽀해.
시, 주인이 하나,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로봇이요.
꼼짝 말아야 로봇은. 뽀뽀할까봐 얘가 또 진짜.
로봇 최고급 배터리.
에너지 공급 배터리야?
아, 자가 충전시키는 거야?
최고급 배터리야.
자가 충전시키는 거야?
아이고, 진짜. 머리도 좋다.
로니 너, 너.
너, 불량 로봇인데, 아무 데나 넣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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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한참 웃었네.
끝.